하나님, 왜 제 인생은 가난합니까? 그날 드린 기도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저는 42년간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의 기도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지난달 제 통장에는 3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1년 전까지만 해도 월세 60만 원조차 내기 힘들어했던 제가 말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도의 방향을 180도 바꾼 결과입니다. 저는 평생 가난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도 그 부모님도 그러셨죠. 3대가 이어진 가난. 마치 저주처럼 따라다니는 궁핍함이었습니다. 근면하게 살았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11시까지 일했습니다. 성실했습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기도했고 11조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항상 돈이 모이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일해도 자동차 수리비가 나왔고 조금 저축하면 아이가 아팠습니다. 번듯한 직장에 다녀도 늘 빠듯했죠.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제 돈을 빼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돈 좀 주세요. 이번 달만 버텨주세요. 제발. 하지만 응답은 없었습니다. 점점 원망스러웠습니다. 교회에서 만나는 권사님들은 해외여행을 다니고 집사님들은 새 차를 몰고 왔는데 저만 빼놓고 축복하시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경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날도 절망스러운 마음으로 성경을 펼쳤습니다. 아무 페이지나 펼쳤는데 열왕기상 3장이 나왔어요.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솔로몬은 부를 구하지 않았어요. 오직 지혜만 구했습니다. 저는 미친 듯이 성경을 뒤졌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니엘. 성경 속 모든 부자들을 찾아 읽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단 한 번도 돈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요.
아브라함은 순종을 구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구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더 알기를 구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는 엄청난 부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부는 목적이 아니라 부산물이었어요. 저는 그날 밤 새벽까지 울었습니다. 42년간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제 욕심만 늘어놓고 있었던 거예요. 열왕기상 3장을 다시 읽었습니다. 이번엔 천천히 마음을 다해서요. 솔로몬은 당시 20세 정도의 어린 왕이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남긴 거대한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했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래서 그는 기도합니다. 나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1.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했습니다. 나는 작은 아이라. 2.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듣는 마음을 주소서. 3. 백성을 위한 마음이었습니다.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어요. 백성을 제대로 다스리기 위해 지혜를 구한 겁니다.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하나님은 그가 구하지도 않은 부와 영광, 장수까지 덤으로 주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구하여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은즉 보라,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것 곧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저는 이 원리를 지혜가 이끄는 축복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주세요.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세상의 소음이 아니라 당신의 음성으로 분별하게 하소서. 첫 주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2주째부터 신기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평소 같으면 무시했을 작은 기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프로젝트를 자청했는데 그것이 나중에 승진의 발판이 되었어요. 길에서 우연히 만난 동창이 부동산 투자 이야기를 했는데 평소 같으면 나 같은 사람이 무슨 투자야라고 넘겼을 텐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귀를 기울였고 작은 금액이지만 시작해봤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가족관계였습니다. 아내와 늘 돈 문제로 다퉜는데 지혜를 구하며 살다 보니 말하는 방식이 달라졌어요. 아이들과도 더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요. 두 번째 기도는 열왕기상 17장에서 찾았습니다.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였어요. 3년 6개월간 가뭄이 계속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굶주렸죠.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까마귀로 먹이셨습니다. 까마귀요. 시체나 썩은 고기를 먹는 새가 떡과 고기를 가져왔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하지만 하나님은 말이 안 되는 방식으로도 충분히 공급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녀에게는 마지막 밀가루 한 줌과 기름 조금만 남아 있었어요. 아들과 함께 그것으로 떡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했죠. 그런데 엘리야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나를 위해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 만들라. 말이 됩니까? 마지막 음식을 나누어 달라니요. 하지만 과부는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저는 이 장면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제 상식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온다는 것을요. 그래서 두 번째 기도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하나님, 제 방식이 아닌 당신의 방식으로 채워주소서. 제가 보지 못하는 길에서도 공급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누며 살게 하소서. 이 기도를 시작한 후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나도 없는데 어떻게 남을 도와라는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사르밧 과부처럼 마지막 것도 나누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지하철에서 만난 노숙자에게 1,000원을 드렸습니다. 교회 선교 헌금에 10,000원을 더 넣었어요. 후배가 결혼할 때 조금 무리해서 축의금을 더 드렸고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나눌 때마다 다른 경로로 더 많은 것이 들어왔습니다.
부동산 투자했던 작은 상가에서 임대료가 올라왔고, 회사에서 성과급을 받았고, 아내가 부업으로 시작한 온라인 쇼핑몰이 잘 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공급은 정말 예상치 못한 경로로 왔습니다. 세 번째 기도는 창세기 22장에서 찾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장면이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불가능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번제로 드리라. 100세에 얻은 하나뿐인 아들을 죽이라는 명령이었어요. 상식적으로, 인정으로, 어떤 면으로 봐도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었습니다. 그가 칼을 들어 이삭을 치려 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니. 그리고 덤불에 걸린 숫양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고 불렀어요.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저는 너무 많이 계산하고 너무 자주 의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저렇게 하면 손해보는 거 아닐까? 끊임없이 계산했어요. 그래서 순종하지 못했던 거죠. 세 번째 기도는 이랬습니다. 주님, 이해되지 않아도 믿게 하소서. 계획이 틀어져도 그 속에서 당신의 뜻을 보게 하소서. 제 생각이 아닌 당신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가장 큰 순종의 테스트는 직장 이직이었습니다. 안정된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기도 중에 확신이 왔어요. 작은 스타트업으로 옮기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미친 결정이었어요. 연봉도 줄어들고 안정성도 없었거든요. 아내는 반대했고 부모님은 화를 내셨습니다. 하지만 순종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6개월 만에 그 스타트업이 대박이 났습니다. 제가 초기 멤버로 들어가 스톡 옵션을 받았는데 회사가 상장되면서 몇 억의 가치가 되었어요. 만약 계산만 했다면 절대 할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지혜를 구하고 공급을 구하고 순종으로 응답하니까 이 세 가지가 하나의 영적 시스템처럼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지혜, 공급, 순종, 축복, 더 큰 지혜. 선순환이 시작된 거예요. 지혜가 있으니 기회를 알아볼 수 있었고, 공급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 과감하게 나눌 수 있었으며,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로 시작해서 역사상 가장 부유한 왕이 되었고, 엘리야는 믿음으로 3년 6개월 기근을 이겨냈으며, 아브라함은 순종으로 축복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단순한 간구가 아니라 공식이었습니다. 구체적인 변화를 말씀드릴게요. 1년 전 월 소득 350만 원, 저축 거의 제로, 부채 3천만 원, 스트레스 지수 최고. 현재 월 소득 800만 원, 급여 부업 투자 수익, 저축 월 300만 원, 부채 500만 원 거의 정리. 마음의 평안 그 어느 때보다 평온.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달라졌어요. 더 이상 돈 때문에 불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확신이 있거든요. 가족 관계도 회복되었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나누며 사는 기쁨을 알게 되었어요. 당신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돈입니까? 안정된 직장입니까? 건강입니까? 자녀의 성공입니까? 아니면 그 모든 것을 이끌어낼 하나님의 시선입니까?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첫 번째 기도 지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주옵소서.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세상의 소음이 아니라 당신의 음성으로 분별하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 공급. 하나님, 오늘 필요한 모든 것을 당신의 방식으로 채워주소서. 제가 보지 못하는 길에서도 공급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받은 것을 나누며 살게 하소서. 세 번째 기도 순종. 주님, 이해되지 않아도 믿게 하소서. 계획이 틀어져도 그 속에서 당신의 뜻을 보게 하소서. 제 생각이 아닌 당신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 기도를 매일 삶에 새기고 고백해 보십시오. 단 일주일만이라도 해보세요. 아니, 단 하루만이라도 진심으로 해보십시오. 삶이 이전과 달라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가난을 끊는 기도의 기적이 시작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겪은 모든 어려움은 이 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이 바로 그 전환점입니다. 그분의 지혜와 공급, 순종의 축복이 당신의 오늘과 내일에 충만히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당신의 인생에도 이 말씀이 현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세요.